Active King of Singer 2 6회, 뛰어난 top 7 참가자 진출, MBN 최고 점수팀 발표 누가 챔피언 후보일까? Active King of Singer 2 시즌 6회에서는 탁월한 실력을 자랑하는 참가자들이 선보인 무대들이 관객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top 7에 오른 참가자들의 뛰어난 퍼포먼스와 강렬한 보컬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장면이 연출되었으며 특히 MBN 최고 점수팀의 발표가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들 각각은 자신만의 스타일로 무대를 압도하며 이 프로그램의 차세대 챔피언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각 참가자가 보여준 다채로운 매력과 새로운 시도들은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확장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글에서는 각 참가자들이 선보인 무대와 그들이 이루어낸 성과들을 중심으로 최고 점수를 기록한 팀을 포함한 이번 라운드에서 주목할 만한 참가자들에 대해 자세히 분석할 것입니다. 또한 이들이 앞으로의 라운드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그리고 그들이 챔피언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한 예측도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1. 나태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로 관객들을 사로잡다. 나태주는 별표 별표 Active King of Singer 이 별표 별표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은 참가자입니다. 그는 트로트와 퍼포먼스를 결합하여 전통적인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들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그가 전통적인 트로트의 규칙을 따르면서도 퍼포먼스를 결합하여 새로운 감각을 만들어낸 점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나태주는 인터뷰에서 top 7에 진입한 만큼 더욱 새로운 모습과 완성도 높은 무대를 보여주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팬들의 응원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팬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뿐만 아니라 트로트와 퍼포먼스의 새로운 길을 제시하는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 에녹. 깊은 감성과 리더십으로 무대를 지배하다. 에녹은 top 6에 오르며 그의 음악적 깊이와 리더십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그가 이끄는 팀은 감미로운 보컬과 함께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으며 팀원들과의 세심한 조화를 통해 더욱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분위기에서 세련된 리더십이 돋보인 순간들이었습니다. 에녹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팀워크와 감정을 완벽하게 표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음악적 유연성 또한 대단히 뛰어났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다양한 장르에서의 활약을 보여주었고 그가 선보인 무대는 언제나 기대를 뛰어넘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팬들은 에녹의 감동적인 보컬과 리더십 덕분에 그를 점점 더 큰 챔피언 후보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3. 강문경. 에너지와 감성의 완벽한 조화. 강문경은 탑5에 진출하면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힙합 댄서 출신인 그는 뛰어난 퍼포먼스와 진솔한 감정 표현으로 많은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며 힙합과 트로트의 결합이라는 신선한 접근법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그는 Once라는 곡을 선보이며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고 무대 전반에 걸쳐 강렬한 에너지를 유지하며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강문경의 노래는 단순히 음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곡의 감정을 진솔하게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난 점에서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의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넘어서 새로운 길을 제시하는 창의적인 아티스트로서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전파하고 있습니다. 4. 황민호. 강렬한 보컬과 자신감 넘치는 무대. 황민호는 탑4에 진출하며 강력한 보컬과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회마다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트로트 무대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에너지와 감동이 공존하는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황민호는 개성과 안정성을 겸비한 참가자로 트로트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스타일로 곡을 완벽하게 해석하며 곡의 감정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특히 배 뛰어라라는 곡에서 보여준 무대는 그의 감정 표현과 기술적 완성도가 돋보인 사례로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무대에서 강렬한 음색과 감동적인 표현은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5. 박서진. 창의적이고 다재다능한 무대의 거장. 박서진은 탑3에 진출하며 그가 가진 다재다능한 능력과 창의적인 무대 연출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틀을 넘어 다양한 악기 연주와 파격적인 무대 연출을 통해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암행어사라는 곡에서 보여준 장구 연주, 북 퍼포먼스, 난타, 심지어 물쇼까지 포함된 무대는 단순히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청각적, 시각적 즐거움을 모두 충족시키며 그가 보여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SNS에서는 박서진을 두고 별표 별표 무대의 마술사 별표 별표라고 칭하며 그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극찬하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상상을 뛰어넘는 창의성을 발휘하며 앞으로 더욱 강력한 챔피언 후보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6. 김중현, 감성의 깊이와 안정된 가창력. 김중현은 top 2에 진출하며 감성의 깊이와 안정된 가창력으로 다시 한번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곡의 감성을 깊이 있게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특히 둥지라는 곡을 선보였을 때 그의 부드럽고 안정된 보컬은 곡의 서정적 분위기를 극대화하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김중현의 진정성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모든 감정 표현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곡의 메시지를 진심으로 전하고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또한 그는 팀 미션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팀워크와 개인 역량의 균형을 잘 이뤄냈습니다. 결론, 누가 챔피언이 될까? 이번 Active King of Singer 2 6회에서는 각 참가자가 보여준 탁월한 실력과 독창적인 무대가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나태주, 에녹, 강문경, 황민호, 박서진, 김중현 모두가 뛰어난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무대로 챔피언 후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들 각각의 참가자는 트로트의 전통을 뛰어넘는 새로운 시도와 창의적 접근법을 통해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최종 우승자가 될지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관객들의 열렬한 응원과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은 이들 참가자들이 앞으로의 무대에서 또 어떤 혁신적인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별표 별표 Active King of Singer 이 별표 별표의 대망의 결승 라운드에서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그들의 도전에 대한 기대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